자, 오랜만에 유튜브를 켰습니다. 지금 현재 몇 주야? 지금?
이제 삼십 주 육 일? 내일이 삼십일 주야.
내일 월요일이구나. 내일이 삼십일 주. 지금 우리한테 중요한 이벤트가 있었는데,
팔팔이 장이 팽창돼가지고 입원하고
원래 다니던 병원에서 갑자기 장팽창 의심된다고 대학병원으로 갔다가 한 주를 입원했죠. 한 주?
십 일?
십 일 정도 입원했지. 계속 출산 때까지 입원하라고 권유했었었는데 다행히도 애 상태는 건강했었어가지고 뭐 태동도 좋고 심장 박동도 좋고 해서
집에서 이제 누워있겠다고 약속하고
그래도 불안해서 우리가 서울 아산병원 갔다 왔는데,
좀 더 정확하게 말해주는 거?
최근에 전대 갔는데 애 몸은 컸는데 다행히도 이제 장 음, 그래도 다른 태아에 비해 좀 큰 편.
늘지도 않았고.
아직도 좀 조마조마하긴 하고.
그래서 이제 일주일마다 계속 초음파 하는 걸로.
예의주시하는 이유가 어, 뜻밖의 어떤 상황이 발생되면 바로 병원에서 응급수속을 하려고.
그게 이제 터질까봐 그러는 거야.
다행히 근데 집에 우리가 심박 재는 기계도 사서 항상 보고 있고
산 거 아니야.
얻어서 하고 있고, 희연이한테 얻어서.
희연이.
태동도 아주 요즘 거, 거의 뭐 뱃속에서 춤을 춰버리니까.
어. 어.
응. 며칠간 막 유튜브 하는 어떤 그런 마음 상태, 상태도 아니고 해가지고 유튜브도 좀 제대로 안 하고 했었는데, 우리가 너무 심각하게만 받아들이지 말고 좀 긍정적으로 좀 잘 기록하고 또 곧 이제 만삭 사진도 찍고 또 앞으로 또 할 일이 많죠. 아무튼 파이팅! 하나 둘 셋 하면 파이팅 하고 끝내자.
아, 뭐 자꾸 파이팅, 그다음에 파이팅.
하나 둘 셋.